안녕하십니까. 북새통 안정환 실장입니다. 오늘은 혁신의 기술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책은 영국의 경영 컨설팅 회사인 What If가 그동안 개인과 기업을 혁신시키면서 얻은 경험과 노하우를 전하고 있는 책이 되겠습니다. 이 책에서는 정말이지 많은 내용이 나오는데요. 그리고 수많은 아이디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내용을 크게 세 가지로 줄이자면 이겁니다. 첫 번째, 신선한 자극을 찾는다. 그리고 두 번째, 온실에서 아이디어를 키운다. 세 번째, 아이디어를 현실화한다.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, 신선한 자극을 찾는다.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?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의 뇌가 굉장히 창의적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. 우리의 뇌는 일정한 정보를 주입받으면 일정한 그런 처리 결과밖에 못 가지고 나오게 되죠. 결국 창의적인 아이디어하고 혁신적인 생각을 갖기 위해서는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작게는 개인의 여행으로부터 크게는 회사의 워크숍까지 이 모든 것을 갖다가 어떤 일괄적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책 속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. 다양한 여러 계층의 사람을 만남으로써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난다. 그러니까 한 예로 광고 기업에 있는 사람들이 아이들을 만나가지고 아이들의 생각을 통해가지고 새로운 광고를 만드는 이야기가 나와요. 더 이렇게 책 속의 예를 하나 들어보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네덜란드의 한 도시가 쓰레기로 몸살을 앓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하던 식으로 그 쓰레기를 아무데나 버리는 사람한테 벌금을 부과하는 정책을 만들었죠. 하지만 그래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냈죠. 그것은 바로 뒤집는 겁니다. 이 기존에 있던 벌금을 내는 것이 아니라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한테 상금을 주자는 거죠. 하지만 모두 다 이 안을 비웃었습니다. 그럴 돈도 없을 뿐더러 누가 계속 그걸 지키고 있냐, 그것도 누가 더 확인을 시켜줄 거냐, 이런 문제 때문이었죠. 하지만 이 아이디어를 잘 놔뒀다가 이것을 갖다 현실화시킨 얘기가 있었습니다. 바로 그것은 쓰레기통에다가 녹음기를 설치하는 것이죠. 그래서 누군가 쓰레기를 버리면은 칭찬을 하는 겁니다. 고맙습니다. 쓰레기를 잘 버리셨습니다. 이런 식으로 칭찬을 하는 것이죠. 그 아이디어를 통해 가지고 도시가 깨끗해진 그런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온실에서 아이디어를 키운다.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? 사실 아이디어는 버리기가 키우기보다 100배는 쉽습니다. 그래서 수많은 얘기들 중에 이런 것이죠. 예전에 그 IBM 세계적으로 유명한 컴퓨터상이죠. 그 IBM의 CEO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자기네들 컴퓨터를 판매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컴퓨터는 5대만 있으면 된다. 하지만 자기네들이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파는 컴퓨터 상이 돼버렸죠. 두 번째로 미국의 한 특허청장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. 이미 세상에 발명될 것은 전부 다 발명되었다. 하지만 지금도 계속 발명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이처럼 어떤 아이디어라든가 생각이라든가 묻히기가 쉬워요. 하지만 이 아이디어를 갖다가 잘 온실에서 키워가지고 세상에 내보내야 된다는 사실이죠. 여기서 필요한 것이 선과 레인이라는 것입니다. 선은 긍정적인 생각, 레인은 부정적인 생각인데요. 그 선은 어떤 아이디어를 가지고는 절대로 비웃지 않고 그것에 대한 긍정적인 방향을 통해 가지고 발전 방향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. 레인은 그것의 부정적인 방향, 그리고 현실성이 없는 부분을 갖다 쳐내려 가지고 그 아이디어를 점점 구체화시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.
이 두 가지를 통해 가지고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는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. 세 번째, 아이디어를 현실화하라. 그래서 이거 무슨 말이냐 설명을 드리기 전에 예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미국의 거대한 그런 그 놀이동산 회사가 있었어요. 근데 그 불황을 타개하는 정책으로 시내 한가운데 사파리를 만들자는 정책이 그러니까 의견이 나왔어요. 근데 사람들이 모두 다 비웃고 주주들도 모두 비웃었습니다. 그런 누가 미친 짓을 하겠냐. 그랬는데 이 의견을 낸 사람들이 대주주들을 갖다가 전부 다 설득을 하겠다고 어느 일시로 어느 장소는 모이라고 다 이야기를 한 겁니다. 날짜가 됐어요. 근데 그 장소에 의견을 제시한 사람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다들 화를 내고 있었는데 저쪽 문이 탁 열리면서 그 의견을 낸 사람이 사자랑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. 주주들은 전부 다 도망을 갔죠. 근데 도망갈 데가 없었어요. 근데 그 사람이 데리고 와서 사자 목을 만지고 이런 걸 보더니만 한 명씩 두 명씩 다가와 가지고는 그 사자를 만지게 되죠. 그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이렇게 불가능할 것 같지만 막상 만져보면은 모두 다 좋아할 것이다. 그래서 거기 있는 주주들이 전부 다 찬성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이처럼 아이디어는 눈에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이 무조건 반대할 확률이 높아요. 그것을 현실화해서 그것을 극대화하는 그런 설득의 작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제가 이 책을 보면서 얻은 세 가지 교훈은 그겁니다. 첫 번째, 책상 앞에 앉아서 혁신을 이야기하지 말라. 그리고 두 번째, 새로 나온 아이디어를 갖다 반드시 적어놔라. 그리고 세 번째, 안 되더라도 한번 시도해봐라. 이 세 가지만 해본다면은 새로운 혁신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추천 도서는 달콤한 나의 도시가 되겠습니다. 요즘 드라마로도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. 이 책은 한 독신 여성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.